안녕하세요. 광주과학기술원 전기전자컴퓨터공학부 INFONET 연구실 김철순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INFONET 연구실의 구성원과 연구 주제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도교수님과 INFONET 연구실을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흥노 교수님께서는 블록체인 인터넷 경제센터 센서지능화센터 센터장을 맡고 계십니다. 또한 리버밴스 주식회사를 만들어 연구 성과의 사업화를 추진하고 계십니다. 교수님의 주요 연구 방향은 정보이론과 신호처리 이론의 개발과 응용입니다. 블록체인과 센서 지능화는 응용 분야입니다. 우수 성과는 이달의 과학자상, GIST 대표 기술상, 대한전자공학회 해동학술상 등으로 여러 차례 입증하셨습니다. 현재 정기적으로 수업을 열고 가르치는 분야는 부호이론, 정보이론, 암호화폐입니다. 대학원생들은 수업을 통해 얻은 수학적 사고 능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응용 분야에 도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센서 지능화 분야에서는 현재 광학 신호처리, 생체 신호처리, 인공지능, 무선통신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경제 인터넷 분야에서는 블록체인 시스템, 보안, 인증, 영지식 증명 등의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구실 멤버는 박사후 연구원 3명, 박사과정 학생 5명, 석사과정 학생 4명, 인턴 1명, 연구원 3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박사과정 9명, 석사과정 17명이 졸업하였으며 국립대학교, 대기업, 국가연구소 등에서 근무하고 계십니다. 최근 진행되고 있는 블록체인 연구 분야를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 주제는 ASIC 저항성을 갖는 작업증명 합의 알고리즘입니다. 블록체인이란 분산 저장 기술로 탈중앙적 특성을 갖습니다. 하지만 특정 목적을 위해 설계된 집적회로 ASIC의 등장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에서 탈중앙적 특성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본 연구실에서는 ASIC의 구현을 어렵게 하는 작업증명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구 주제는 영지식 증명입니다. 영지식 증명이란 개인 인증이 필요한 상황에 내가 나임을 밝히지 않으면서 특정 서비스 사용 권한이 있음을 증명해주는 방법입니다. 본 연구실에서는 영지식 증명을 블록체인상의 익명거래 서비스, 온라인 비대면 의사결정 시스템 등에 활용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최근 진행되고 있는 센서 지능화 연구 분야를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 주제는 전파 신호 송출원 식별 기술입니다. 복제 및 모방이 불가능한 analog signal fingerprints에 대해 연구하고 이를 응용한 전파 신호 송출원 ID 식별에 관한 연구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 악의적 사용자로부터 정보 전달을 차단하는 무결한 보안 시스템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연구 주제는 DSP 알고리즘을 이용한 분광기 연구입니다. 신호처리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초소형 분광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적은 수의 분광 필터를 통해 보다 많은 분광 정보를 복원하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분광기의 크기를 줄일 수 있으며 해상도가 높은 장점이 있습니다. 가시광 영역에서부터 근적외선 영역까지 넓은 파장 대역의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여러 프로젝트들의 가장 중심부에는 교수님이 가르치는 정보이론, 신호처리 이론, 부호이론 등이 있습니다. 연구실에서는 학생들 수업을 통해 배운 지식을 위와 같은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펼쳐볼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연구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포넷 연구실이 더 궁금하시다면 아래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세요. 또한 아래 메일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